안녕하세요. 안녕. 여기 연습실이에요. 연습실이고 오늘은 뭐 큰 스케줄은 없었고 이것저것 좀 연습을 했고요. 지금 하다가 심심해가지고 한번 켜봤어요. 궁금해서. 좀 색다르죠? 지금 이 7270분께서 보고 계신 것이 맞나요? 신기하구만. 갑자기 왜 와요? 헉! 갑자기 보고 싶으니까요. <laughs> 그런 질문을. 이것저것 연습도 해보고 하다가 심심해가지고 가봤습니다. 반가워요. 네, 아기. 응, 감사해요. 스윗하다. Hi 인도네시아. Hi hi hello. 여기는 보컬방이고 보컬 4번 방입니다. 네. 제가 주로 가장 많이 들어오는 4번 방입니다. 뭔가 여기가 제일 마음이 편하단 말이죠. 아, 내일 월요일이구나. 헉! 제가 눈치 없이 일요일 밤에 라이브를 킨 건가요, 여러분? 네, 길게는 안 할게요. 그냥 잠깐 보고 싶어서 왔습니다. 제가 또 일요일 밤에 재워드려야 되는데 괜히 브이앱이래. 라이브를 켜가지고. Hi hi. 이거 뭐 인스타 라이브는 뭐 어떻게 하는 거예요? 그냥 이렇게 얘기하면 돼요? <laughs> 그리고 여러분, 이 이어폰 오랜만이지 않아요? 이 선 있는 이어폰? 이거 오랜만이죠. 이게 아시는 분들은 아시는데요. 제 핸드폰이 지금 마이크가 좀 망가졌어요. 그래서 빨리 수리를 맡겨야 되는데 아무튼 수리를 맡기기 전에 이게 제가 하는 말이 안 들려요. 안 들어가요. 그래서 그 에어팟을 끼고 시도를 해봤는데 그것도 안 돼요. 얘만 되더라고요. 그래서 저 통화하거나 할 때도 요즘 이거 쓰거든요.
이게 지금 마이크가 broken 해가지고 MIC가 broken 해가지고 <laughs> 이걸로 하고 있습니다. 이거 오랜만이죠? 네, 아주 오리지널이 역시 편해요. 이게 이렇게 마이크가 얘를 통해서 지금 여러분들한테 가는 거예요. 제 핸드폰이 지금 약간 안 돼가지고. 근데 수리를 빨리 맡기겠습니다. 어디냐고요? 연습실이에요. 제가 어디겠어요? Sing Summer Rain Please. 여름비? 말씀하시는 거 맞죠? 누구에게나 한 번쯤 아, 너 위쪽 너무 가사 생각 아니야, 아니야. 아, 누구에게나 한 번쯤 쏟아지는 여름비처럼 갑작스레 다가왔었던 사랑이 있었죠. 노래 좋아 여름비. 아까도 여름비 안무 영상 봤어요. 오랜만에 여름비 안무 궁금해가지고 잠깐 틀어봤어요. Stay healthy forever. Thank you. You too. Stay healthy. 어떻게 하면 stay healthy를 멋있게 말하지? Stay, stay healthy. Stay healthy. 누구에게나 한 번쯤. 이거 여름비 얘기가 나와서 그런데 여름비 가이드를 저랑 은하가 둘이 했어요. 그래가지고 저랑 은하 두 명이 부른 버전도 있어요. 근데 그게 얼마 전에 제가 파일을 찾아가지고 근데 그 당시에 괜찮게 불렀다고 생각했거든요. 근데 오랜만에 들어보니까 아니더라고요. 네. <laughs> 많이 부족했더라고요. 그래서 들려드릴 수가 없습니다. Can you sing Apple? Apple. 가시덤불 길 위에 짙게 남겨진 발자국은 빛빛 차가운 그 선택은 틀렸던 건지 왜 이렇게 아픈지. 우노 달콤한 향기와 반짝이는 루비드롭 날 시험에 들게 해.
너의 향기, 너의 빛깔, 날 물들이는 pleasure. Calling me, calling me, calling me. 내 안에 세계가 다 쓰러져 내리네 반짝이는 크리스탈. Recommend a song please. 이거 노래 추천해달라는 거 맞죠? 노래 추천은 제가 요즘 간간히 하고 있는데 얼마 전에도 스토리에 올렸던 다운님의 Fairy라는 노래 되게 좋아하고요. 얼마 전에 또 Floating이라는 노래도 올렸어요. 그 노래도 진짜 좋아요. Skinny deep and deep inside my head. 네, Floating도 노래 좋고요. 또 세상에 좋은 노래 아주 많고 많은데요. 지금 생각이 나는 것을 이야기를 해주면 그 아이유 선배님의 길 잃은 강아지라는 노래도 되게 좋아합니다. 그 노래가 되게 이렇게 굉장히 이렇게 조용하게 처음부터 끝까지 이렇게 쫙 이어지는 노래인데 너무 뭐 유명해서 당연히 많이들 아시겠지만 저는 그 노래를 옛날부터 되게 많이 들었어가지고 뭔가 다들 아시겠지만 그래도 한 번 더 추천해드리고 싶었습니다. 누나! 네, 누나, 안녕. 왜 댓글이 멈춰있지? 쓰는 사람이 없는 건가? 이게요, 여러분. 아, 제가 내려야 되나요? 댓글을? 이게 왜 댓글이 안 움직이지? 아, 움직인다. Sing this one. 춤을 춘다? 춤을 춘다 불러달라는 건가요? 아, 춤을 춘다 해서 생각난 건데 여러분들이 아실지 모르겠지만 애플에 제 숨겨진 애드립 중에 춤을 춘다가 있어요. 혹시 아세요? 후반부쯤에 춤을 춘다 이런 애드리브가 있는데 이게요, 방송 때 한 번도 안 잡혔어요. 아, 한 번 엠카 때 소원 언니랑 투샷 잡히고 그게 사실 조금 잘 안 좀 작게 있기도 하고 해가지고 모르시는 분들이 많은데 애플에 저의 숨겨진 애드립 중 하나가 춤을 춘다 이것도 있고 우와 뭐 이런 것도 있고 뭐 찾아보면 많아요. 또 은하 애드립도 있어요. 뒤를 돌아보지 마 생각은 마 뭐 이런 것도 있고. 근데 이거 왜 댓글이 안 움직이지? 유주 누나는 내 댓글 보이나? 응, 보이는데 댓글이 이렇게 멈춰 있어요. 제가 이렇게 수동으로 해줘야 돼요. 댓글을 사랑한다고요. 박력 있으시네요. 저도예요. 아빠 까바르. 아빠 까바르. 근데 이거 인스타 라이브 이렇게 재미없게 해도 되는 거예요? 저 지금 굉장히 뭔가 하는 게 별로 없는데 원래 이렇게 잔잔하게 하는 그런 거죠? 네. 이 댓글이 왜 이렇게 안 저기 하지? 이게 댓글이 되게 가만히 있다가 이렇게 뭔가 하나, 하나 이렇게 올라가요. 왜 이런 걸까? 원래 이런가? 저 지금 정지화면 같죠? 댓글을 보고 있는 거랍니다. 아까 오랜만에 그 너튜브 보다가 저희 영상들을 좀 봤거든요. 근데 불후의 명곡도 보고 또 뭐더라? 아무튼 뭐 시상식 무대도 보고 했는데 되게 그때 생각나더라고요.
특히 저희 멤버들 모두가 레전드로 손꼽는 멜뮤어 중에서 이제 연출을 너무너무 멋있게 해주셨던 그 하얀 드레스 멜뮤어? 그거 진짜 제가 하얀 드레스를 입고 신비가 독무를 추고 그다음에 저희 6명이 모여가지고 멋있게 시간을 달려서를 하는 그 무대를 아까 한번 또 봤는데 와, 진짜 전율이 느껴지더라고요. 우리 멋있게 해왔구나 싶고. 댓글. 유주, I'm going to sleep. Bye bye. Please take care. I love you. I love you too. Go to sleep. Have a nice dream, baby. See you tomorrow. See ya. 근데 이거 생각보다 댓글이 되게 천천히 움직인다. What are you doing now? Insta Live. I love you, 언니. I love you too. 유주 얼굴 너무 빛나서 낮인 줄. 허허허허. 당신의 재치에 감동받았습니다. 이거 은근히 새롭네요. 인스타 라이브. 이거 실시간으로 나를 보는 사람들의 이 명수가 나오니까 상당히 긴장되는데요. 뭔가 한 명도 잃으면 안 될 것 같고.
<laughs> 이게 뭐야? 유주, please scratch your nose if you are the best main vocalist. 유주, 코를 긁어라. 만약 너가 최고의 메인 보컬이라면. <laughs> 이게 뭐야? 이러면 내가 진짜 코 간지러워서 긁어도 나 오해받는 거잖아. 여러분, 저는 최고의 메인 보컬은 아닙니다. 너무 훌륭한 메인 보컬 분들 많이 계시고, 저는 그 중에 한 명일 뿐이고, 코는 간지러울 때 얼마든지 긁을 수 있는 것이니 오해는 하지 마시고요. 제가 코를 만약 긁었다 해서 쟤는 제 자신이 최고의 메인 보컬이라고 생각하구나 라고 생각하지 말아주세요. 아, 이거 코가 갑자기 또 이런 말하니까 코가 좀 간지러운데? 네, 신경 쓰지 않겠습니다. 숨 쉴 수 있을 만큼 예쁘게 생겼다. 예쁘게 생겼다. 감사합니다. 네, 숨을 쉴 수 있을 만큼 제가 예쁘지 않아도 숨을 쉬세요. 네, 감사합니다. 칭찬 감사합니다. 네요. 제가 예쁘지 않더라도 숨은 항상 쉬세요. 유주 언니, please sing time for the moonlight. 밤을 불러달라. 떨려오는 별빛 반짝이는데 넌 어디를 보고 있는지 금방이라도 사라질 것 같은데. 빰빠라밤 빠바밤 빰빰빰빰빰빰. 네. 하이. 와우. 댓글이 하트로 도배되었네요.
유주 언니, 부르셨습니까? 유주 언니, say happy birthday to me, please. Happy birthday to you. Have a nice day. How was your day? My day was... 나 근데 왜 영어 하고 있지? 여러분, 전 영어를 잘 못해요. 정말 기본적으로 것만 합니다. 그래도 소통을 하기 위해 있는 실력, 없는 실력, 뭐냐, 쥐어짜서 해볼게요. 저한테 How was your day라고 하셨죠? 네, my day was good. My day was good. 더 보고 싶은데 눈이 감겨오네요. 저는 자러 갈게요. 잘 자요.
두두두두두둔.
제가 물을 좀 마시고 싶은데요. 양손으로 핸드폰을 들고 있어서 여러분 진짜 죄송한데 잠깐만 책상을 바라보세요. 죄송합니다. 아니다. 잠깐만 하늘을 바라보세요. 감사합니다. 끄봐야지. 언니 하트 해주세요. 하트. 뿅. K 하트. I like your bracelet. 제 팔찌요? 오늘 제 팔찌를 소개하자면요. 요거는 제가 전에 인스타에 올렸던 수원 언니가한테 선물 받은 언니가 해준 팔찌고요. 이거는 산 겁니다. 이쁘죠? 이게 화면이랑 좀 다른데 실물이랑 실제가 더 예뻐요. 이게 되게 반짝반짝거리고 예뻐요. 지금 슬슬 이런 이모티콘과 이게 바이라는 뜻이잖아요. 요런 이모티콘과 good night이 많이 올라오는데 졸리다는 말들이 많이 올라오고 있는데 이제 그럼 슬슬 끌 타이밍이 된 건가요? 저도 바이를 해야 되나요?
근데 나한테 다 바이해. 아직 가기 싫은데 한 딱 5분만 더 있다 할게요. 지금 몇 시? 12시 11분, 12시가 넘었어? 여러분 죄송해요. 제가 늦게 너무 늦은 시간에 켰죠? 일요일 밤에. 네, 딱 5분만 하고 저는 사라지겠습니다. 아니, 사라지는 것보다는 사라지는 거 좀 무서우니까. 네, 라이브를 끄겠습니다. I love your hand. Thank you. 댓글이 느리게 움직이지? 이게요. 누군가가 이렇게 보면은 이게 뜨나요? 원래 이렇게 인스타 라이브는? 신기하군. Love, love, love you. Thank you. I love you too. Today is the third anniversary of Rainbow. Congratulations, Rainbow. 그런 거 이렇게 기념해줘서 고마워요. 가끔은 저도 약간 잊을 때가 있는데 이렇게 이런 앨범 곡 하나하나 이렇게 태어난 날을 아시고 기념을 해주셔서 너무 고맙습니다. 여러분, 한 3분 지났을라나요? 네, 한번 제가 인스타 라이브 궁금하기도 하고 해서 잠깐 이렇게 켜봤는데, 네, 재밌네요. 제가 영어 공부도 더 많이 하고 한국어 공부도 열심히 해서 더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뭐? 죄송합니다. 코가 간지러웠어요.
네, 여러분한테 안 튀겼죠? <laughs> 코가 간지러웠습니다, 여러분. 아, 코를 긁었네. 네, 여러분. 시간도 늦었고 내일, 아, 내일이 아니지. 이제 시간상으로 오늘 월요일 됐으니까 이번 한 주도 화이팅 하시고, 당신들의 귀중한 일요일 밤을 저에게 시간을 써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여러분. Good night. 잘 자요. 안녕. Bless me. 안녕.